유치원 가방 좀 치워볼까?
우리 십팔 일에 만나기로 한 거 다들 기억하심?
당연하지. 근데 노키즈존이 많아서 애들 데리고 갈 곳이 있을까 모르겠다.
완전 애들에 대한 차별 아니야? 애 키우기 힘들어.
그러게. 참, 근데 너 그때 제사라 그러지 않았어?
맞다. 까먹었네.
하긴 나도 곧 제사임.
퇴직하고 지금 벌써 이 년인데 그 사이에 딱 한 번 본 게 말이 되냐?
그러게. 얼굴 한번 보기 왜 이렇게 힘드냐. 어, 지은 씨 오랜만이다. 승진했다는 얘기 들었는데 제대로 축하도 못 해줬네.
과장님, 감사해요. 그냥 안부 전화한 건데. 잘 지내셨어요?
어, 나, 난 뭐 그렇지 뭐.
과장님도 다시 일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그냥 그러고 싶다는 거지. 다시 일하는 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
아, 그렇죠.
아니, 이렇게 갑자기 연차를 자꾸 쓰면 어떡해?
죄송합니다. 애가 갑자기 열이 나서 데려가라고 해서요.
아이 아픈 거 나도 이해하고 어쩔 수 없는 거 아는데 그래도 마감 앞두고 이러면 곤란하지. 아이, 이래서 워킹맘들은 아, 뭐 이러고 붙잡아서 일해봐야 뭐해. 가봐. 아니, 아니, 내가 이렇게 잡으러 와야 돼? 왜 벌써 가? 집에 가면 남편이 잘해줘? 맨날 집에 일찍 간다고 난리야.
이거 놓고 말씀하세요.
아이, 결혼을 왜 해가지고 아까워서 하는 말이야. 좀 더 놀다 가자. 어?
아, 부장님.
<laughs> 가자. 아이, 가자.
아.
<laughs>
과장님, 과장님?
어? 어!
아무튼 언제 밥 한번 먹어요. 회사 근처 오시면 꼭 연락 주시고요.
어, 그래, 고마워. 어, 근데 이제 저녁 식사 준비해야 되겠다. 어, 미안해. 끊을게. 근데 왜 언제 온다는 연락이 없는 거야? 아, 참.
어, 일 있어서 좀 늦어. 아, 진작 말한다면 깜빡했네. 어, 어, 미안해.
어이구, 연락 좀 하지. 그런 거 미리 안 하면 되기 싫어해.
근데 넌 와이프가 일하는데도 일찍 간다 아니다 이런 거 이야기해?
일을 하건 안 하건 그게 무슨 상관이야. 대화를 많이 해야 오해가 안 생기지. 애 학원 픽업하고 그리고 병원 가고 밥 차리고 치우고 이런 거에 대해서 매일 같이 상의를 해야지.
그래도 경제적으로는 훨씬 낫지?
어, 심리적으로 안정감 같은 게 생기는 것 같아. 음, 여행 한 번을 가더라도 마음 편하게 가게 되고, 그리고 애 교육비도 마찬가지고. 아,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 경제적인 부담을 서로 나누다 보니까 비밀이 없어지는 느낌이야.
아, 그래서 요즘엔 나도 와이프가 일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 대출금리는 오르는데 외벌이는 택도 없고.
야, 그런 생각할 거면 와이프가 가진 부담을 어떻게 나눌지에 대해서도 미리 생각을 해봐야지.
와이프가 가진 부담?
지금까지는 와이프 혼자서 양육하고 살림을 다 전담하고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어떻게 나눌지, 그리고 와이프가 어떻게 일할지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너는 하나도 변하지 않으면서 와이프만 변하겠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 어떡해.
그러네. 맞는 말이네. 그래. 가서 한번 얘기해보자.
아니, 왜 갑자기 유치원을 안 가겠다는 건데? 너 친구들이랑 선생님들이랑 만나서 노는 거 좋다고 했잖아. 어? 그리고 발표 연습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안 가면 안 되지.
아니,
아, 왜 그래?
나도 발표할 때 대장하고 싶었는데 시안이가 여자가 무슨 대장이냐고. 여자는 대장하는 거 아니랬단 말이야.
뭐?
대장은 남자가 하는 거지 여자가 하는 거 아니라.
아니야. 누구든 차별하면 안 되지. 그리고 여자도 대장할 수 있어. 여자도 대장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그럼 엄마도 대장했었어?
그럼?
회사에서도? 회사에서도? 회사에서도?
너무 맘 쓰지 마. 너만 그런 것도 아니고 우리 회사 원래 유리천장 심한 거 알잖아.
고과는 네가 더 잘 나왔던 거 사람들 다 알아. 그런데도 저 사람 먼저 승진했다고 말도 많고.
아는 사람은 다 아는데 다음엔 당연히 잘 풀릴 거야. 힘내.
어, 알았어.
일이 좀 있다더니 술 마신 거였네. 들어가 자자.
아빠 안녕히 주무세요.
아, 아. 잘 바빠?
왜?
나 파스 좀 붙여줘.
파스? 하루 종일 앉아서 일해서 뻐근해?
아, 회사에서 생수통 옮기다가 삐끗했어. 파스 붙여줘.
아, 봐봐. 어디?
여기. 아!
여기?
어. 아니, 그런 거랑 에이포 용지 옮기고 그런 건 꼭 남자 시키더라.
어머? 대신 이면지 정리하는 건 여자 시키잖아. 앞에 봐. 여기야?
어, 어, 오케이, 여기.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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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야? 여기 잡고 있어. 혹시 나 다시 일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응? 어, 갑자기? 왜?
갑자기라니, 내가 가끔 얘기했었잖아.
아니지. 근데 일 안 하다가 하는 건데 괜찮겠어? 당신 전에도 회사 다닐 때 힘들어했었잖아.
그렇긴 했지. 아, 그땐 나 혼자 애 케어까지 다 했었으니까. 근데 당신 혼자한테 경제적 부담 주는 것도 마음이 불편하고 우리 집 대출 이자도 자꾸 오르잖아.
당신 알고 있었어?
당연하지. 내 통장에서 안 빠져나간다고 모를 줄 알았어?
사실 나도 생각해보니까 그때는 빨리 자리 잡자는 생각에 당신 아이 키우면서 일하는 건 생각도 않고 내 일만 챙겼던 것 같아. 이번에 나 믿고 우리 같이 해보자. 아무래도 둘 다 칼퇴한다는 건 보장이 안 되니까 최소 두 번 이상은 내가 아이 픽업하고, 그리고 분명히 내가 먼저 퇴근할 수 있는 요일이 있으니까 그때는 내가 밥도 하고. 설거지는 늦는 사람이 하기. 그건 양보 못해.
당신 많이 변했네.
희만이 알지? 걔네도 맞벌이 하잖아. 여러 가지 조언하는데 당신 생각 많이 나더라고. 아무튼 아이들도 부모 모습 보면서 배운다는데 너 우리 하영이 지금의 우리 모습처럼 살게 하고 싶진 않아.
안 그래도 아까 하영이가 유치원에서 발표회 연습하는데 여자는 대장하는 거 아니라고 남자만 대장하는 거라고 친구가 그랬대.
진짜?
그건 아니라고 말은 했는데 애들도 그런 편견을 갖고 있더라고.
벌써부터 그런 편견 가지면 안 되지.
안 되지.
어. 그럼 일단 우리부터 연습하자. 이번 제사 때부터.
제사 때?
어. 내가 같이 일할 수 있도록 해볼게. 어머니한테 내가 직접 얘기할게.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뭐가 안 돼? 돼! 아니, 지금 당장 전화할게. 봐, 딱 열고 전화. 시간이 너무 늦었다. 내일 해야겠다. 맞지?
뭐든 나눠서 해보자 이거지?
좋지? 뭐든지 나눠서. <laughs> 여보, 빨리 가야 돼. 첫날부터 늦으면 어떡해.
알았어.
어, 왔어? 어, 고생 많았어.
어, 미안해. 늦었지?
엄마 왔다.
짜잔!
오!
아!
어떻게 알았어? 어, 하영이 치킨 먹고 싶어 했는데.
진짜?
어, 엄마 손 씻고 오면 치킨 먹자. <laughs> 아, 내가 또 피아노도 치고, 어?
둘이 뭐하고 놀았어? 응?
그네도 태워주고, 어?
오.
퍼즐도 하고, 구슬치기도 하고. 하영이랑 아빠랑 재밌었지? 어.
와, 아빠 정말 대단한데?
<laughs>
재밌었겠다. 손 씻고 올까?
손 씻고 와!
손 씻고 와! 하영이 손 씻었어?
같이 갔다 오자.
양성평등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성별보다 사람이 먼저일 때
차별과 편견이 사라지고
모두를 위한 양성평등이 이루어집니다. 모두를 위한 양성평등.
모두를 위한 양성평등.
우리 모두 함께해요.
우리 모두 함께해요.